네, 안녕하세요. 아기베리입니다. 제가 이 아이키커를 구입했는데요. 이것만 구입한 게 아니라 엄마가 두 박스나 구입해주셨어요. 이건 거의 완전 사과맛 주스거든요. 이것처럼 지금 그냥 홍삼 조금 섞여 있는 것 정도? 근데요, 오렌지 주스도요, 완전 오렌지 주스고요. 오렌지 맛도. 한번 따볼게요. 오늘 왔어요. 아, 이게, 어머, 뚜껑이 떨어졌다. 근데요, 좀 흔들어서 먹어야 돼요. 맨 처음에 흔들지 못해서. 일단 맛은요, 사과 맛이 되게 진해요. 그리고 양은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, 이거 박스채로 사시면 육백 원 정도, 육백오십 원 정도 사시고요. 그냥, 그냥 한 개로 사시면 천이백 원, 천오백 원 정도 되세요. 일단 되게 맛있어요. 음, 음, 근데 아니 홍삼이 들어갔다고 했잖아요. 근데 홍삼 맛은요, 그냥 흔들지 않고 위에 둥둥 떠있는 것 같더라고요. 맨 처음에 오렌지 먹어봤을 때는. 좋은 거고요. 어, 좀 화면이 되게 안 좋아. 그렇지, 죄송합니다. 그죠? 되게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어제 지금 오렌지랑 사과 지금 두 번째거든요. 오렌지 두 박스 사서 다 먹어갖고 또 시켜주신 거예요. 그 다음엔 포도맛, 그 다음에는 또 새로운 맛 찾아갖고 구입해야죠. 근데 맛있어요. 일단은 많이 추천하고요. 어떤 분께는 그렇게 맛있지도 않아요. <laughs> 네, 그럼 지금까지 아이키커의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